않을까 테크니까?
자, 여러분.
여기.
잠깐만.
테크 술탄 가지고 와서 그거 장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림제이 게임 채널 림제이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일랜드, 아무튼 여기 있는 이 부족을 오늘에서야 드디어 쳐들어왔습니다. 오늘 아일랜드 누가 살아남는지 최종으로 한번 결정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하고 있는 친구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져서 전쟁 달려봅시다.
림제이 게이밍.
타이탄 일로와. 내가 사랑해줄게.
야, 안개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거 이니께도 안 보여?
이니께면 더 안 보여요. 우와.
왜?
우리 집 쪽으로 와봐. 야, 우리 집 쪽으로 와봐.
와, 아탄이다!
아탄이다.
우와. 렉 걸려요.
아, 맵시도 누가 펴봤고?
왜 맥실드 꺼 그냥.
저.
뭐야, 얘 죽겠는데?
우와, 엑소멜 컷. 제인인데 화나셨어요?
안 화났는데요?
뭐야,
아, 그것도 갖고 와야 되네. 그림자 스테이크.
잠깐만, 저 저격수장.
야, 앞에 그 토대도 좀 더 점점 더 밀어.
뭐야, 이거 먹고.
야, 토대 밀 사람 필요해.
아니, 애초에 그리핀 이속이 느린데 피타나 이속 오지게 찍어놓고선 벌레컷 벌레컷 이러고 있음.
카캡 전진. 크래프팅장 가자.
아, 저격 날라오는데 이거 어떻게 저격이 보여? 이 와중에? 야, 니네가 그러니까 아유, 저런 거 뭐 들어서 아, 너무 말도 안 되게 헛짓거리 하고 있는데 저 못하겠다. 아, 우리 거 전진하는 거 맞네. 오케이, 이렇게 전진이 중요해.
교환이 그럼 나오고 전진하러 가.
저게 중요해. 저게 지금 저 채팅 신경 쓰고 한 명 한 명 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야, 오버가, 야, 역시 오버가, 아씨, 오버가 제일 전장을 읽고 있네. 야, DL 죽었는데.
DL 나가자마자 죽었어.
아, 배 터졌어?
네, 길에 설치 터졌어요 제가.
레전드.
아, 길에 지렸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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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 왔어.
와.
별로 미안해.
잘가. 전진이야, 전진. 전진해야 돼, 전진.
전진선 전진선.
근데 쟤네 빵 안 까는데?
나이스.
나이스 샷. 우후, 점핑 와우. 야발. 야, 노골린드 써자. 와, 나이스 샷. 좋아, 아주 시원하구만.
야호.
너 토대 때문에 유튜브 안 걸리죠?
나이스 샷. 저거 안 가죠? 안 돼, 안 돼. 오!
나이스.
블루는 두 번째 성공했네.
이게 나야.
이게 나야.
뿌빠 뿌빠 뚜비두바.
가나? 가나? 붙었다. 와, 나이스.
나이스. 저 누구야?
카르보시포.
카르보시포.
기가 막히구만.
아, 진짜 재밌냐.
야야야.
빠르게 밀 수 있었던 건데 시간 끌게 됐네. 얘들아, 근데 진짜로 진심으로 시간 끌면은 상대방 더 경계해져. 야, 저 프테라 누구 거야? 저 거냐?
저요.
와.
아휴, 진짜 어렵구만.
일 달려라.
넌 캐릭터로 바꿨다.
아, 왜 튕겼냐, 씨.
나 물론 쳐야지.
지금 렉인 건가?
룬 가자이.
야, 나 렉 때문에, 와.
얼마 걸린대요?
야, 렉 때문에, 와, 진짜 짜증나네. 야, 나 제접하자마자 끌려가는 게 말이 돼? 나 우리 기지 앞에서 그거 했는데? 아, 터렛이고 뭐고 다 뺏겼네. 야, 지금 저기 타워는 거의 밀었네?
네.
찍고 왔어 이미.
어디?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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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눈앞에 노골린.
여기서 트름하면 혼나겠지?
하지마. 하나 부셨고 해치프레임. 잉 다이. <laughs> 녹았지. 고고싱.
이
도망가지, 도망가지. 어딜 도망가지. 점령당해야지.
잉 죽어라.
야, 오버 시작해서
얘들아 죽어라.